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오늘 정말 신기한 마술이에요. 어떤 거냐면 여기 카드 케이스 안에 동전! 에? 아, 이 마술 모르시겠다고요? 아, 이거 하는 거 아닌데? 이거 <laughs> 궁금하신 분들은요, 여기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해서 보고 오시면 됩니다. 오늘 마술은 동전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카드, 더 이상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케이스와 동전을 가지고 할 겁니다. 근데 이 동전 또 제가 마술 보여드리면
바꿔치기 했네. 뭐 저 다른 동전 아니야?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계신데, 막내가 마음에 드는 대로 이 동전에다가 원하는 글, 사인 다 좋아요. 적어주세요.
네? 혹시 여기다가 짝대기 두 개만 그어도 되나요?
아니, 그럼 뭐 마음대로 상관없어요.
아니요, 요렇게. 아니, 아닙니다.
아, 뭐야! 아니, 뭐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뭐야! 적었어요? 적었어요? 주세요. 짜란. 아, 왜 안 줘? <laughs> 왜 안 줘? 아, 바꿔치기 아니.
제 돈이에요.
아, 내 돈, 내 돈이야. 그러면 제가 이 사인한 동전을 이 케이스에다가 직접 이렇게 넣어서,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제가 동전을 잡아서 문질러 주면 보이시나요? 대박! 지금 동전이 녹아서 케이스 안으로 들어갔어요. 못 믿으시겠다고요? 잘 보세요. 케이스를 그대로 이렇게 열어서, 케이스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 기억하시죠? 소리 들려드릴게요.
뭐요?
짜란! 아, 다른 동전 아니냐고요? 그럴 리가요. 지금 바로 배워볼게요. 어휴, 동전이 오셨어요. 어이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이구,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뭐냐고요? 이따 보시면 알아요.
봐도 몰라요.
<laughs> 아니야, 알아. 완전 공감하실걸요? 카드를 처음 사면 비닐에 포장이 돼 있는데요. 이 비닐을 이렇게 윗부분만 뜯어야 해요. 카드 포장 스티커를 조심히 뜯어줍니다. 찢어지면 안 돼요. 비닐과 케이스 사이에 카드 한 장을 넣어줘요. 케이스 윗부분과 카드 윗부분에 포장 스티커를 잘라 붙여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제 이렇게 동전을 넣고 카드를 들었다가 내리면 동전이 사라지게 되고, 케이스 뚜껑을 열어서 가운데를 이렇게 벌려서 흔들어주면 동전 소리가 나죠.
이렇게 기울여서 동전을 꺼내면 오늘의 마술 배우기 끝! 근데 여러분들 동전을 넣으실 때는요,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엽하고 들었다 내리시는 게 아니라 반대손을 뒤집어서 동전을 비벼주는 것처럼 하면서 오른손으로 이걸 이렇게 올려서 가려주는 게 중요해요. 사람들이 오른손 위쪽에 신경 쓰지 않게 동전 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거. 오늘 마술의 베스트와 worst입니다. 먼저 베스트는요, 내가 마술 보여줄게. 여기 카드가 있어.
또 카드 마술이야?
아니. 근데 케이스랑 동전을 이용한 마술 보여줄게.
오, 다른 마술.
와, 다른 마술이지.
오.
카드 마술이 질린 친구한테 보여준다. 동전이 제발 제발 녹아 들어갔다.
오, 뭐야, 진짜 없어요. 봐봐.
오, 그치.
아, 진짜 들어간 거 아니야?
봐봐.
어? 야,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없네? 그럼 나 갈게.
어디가, 내 돈 내놔, 내 돈!
<laughs> 친구 돈을 뺐는데 쓴다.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오늘의 퀴즈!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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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동전은 앞면이었을까요? 뒷면이었을까요? 1번 앞면, 2번 뒷면. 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이 영상 댓글에 정답과 함께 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한 분을 추첨해서 사이코키네시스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여러분들, 정답 앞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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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면. 이거 왜 안 보여? 안 보이잖아. 어쨌든 앞면, 앞면.